원수가 하나님의 얼굴로 변한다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어요? 원수의 얼굴이 하나님같이 보여진다면 인간관계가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여러분, 이 은혜 우리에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대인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변에 미워 보였던 사람들이 하나님과 같이 보이는 은혜가 있다면 우리 관계는 풀릴 수밖에 없어요. 꼬일 수가 없어요. 풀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야곱에게 중요한 것은 고향을 떠났던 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정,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여정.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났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여정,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 이 삶에 우리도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가는 이 여정 속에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만만치가 않아요. 왜? 맺힌 것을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돌아갈 수 없죠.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어요. 여러분, 원수되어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적대적인 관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계를 풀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던 거죠.